Short-term이네.
4일이면 short-term인가 보지. 자, roundabout에서
공항에 아무도 없어요. 공항에 오빠밖에 없어요. 잘 다녀올게요.
잘 다녀올게.
냐냐냐.
쌀스 피자다.
<laughs> 아니야, 사이즈 피자 말고 딴 거 먹을 거야.
<laughs>
허퍼도 있네. 다 있네. <laughs>
젤라또 집도 있어.
아, 예.
젤라또 집 줄 봐. 여기 어디 퍼거버거가 있나?
어. 여기 이런 건가 봐.
여기네. 퍼그스바네. 어쩐지.
아. 따라란. Lake view. 좋다. 안녕.
안녕.
이쁘지?
호수 보여주세요. 오.
이쁘지?
<laughs> 26분이래. 걷지 말까?
진짜 이쁘다. 이 말도 안 되는.
바다 같아. Lake가 아니고.
냠.
집에 들어오지 말고 줄을 밖으로 서래.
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너무 좋아요. 너무 기대돼요. 우리가 시킨 거는 bullseye하고 peanut butter and banana shake하고 그리고 니 디럭스. <laughs> 맛있어? 야, 진짜 thick하다. 이거 오히려 목이 막히겠는데?
얘는
미스터 퍼그 여기 있네.
부인이네.
야, 이거 에드가 사이즈 같네.
오!
자. <laughs> Cheers!
맛있겠다, 그지?
<laughs> 이거 나 다 못 먹는다.
냉겨.
너무 크다. 너무 커서 나는 다 못 먹을 것 같아요.
난 다 먹을 수 있어요.
<laughs> 진짜 커!
먹으면 돼.
아.
내 거 너무 맛있어. 내 거 진짜 스테이크야.
네? 나 고기 근처도 못 가고 있어. 너무 커.
내 거 패티가 아니고 스테이크.
맛있어. 오빠 고기 진짜 맛있어.
내 고기도 진짜 맛있는데?
여기 진짜 귀엽다. 옷도 사기로 결심함.
이것도
이것도 예뻐. 너무 귀여워. 피크닉?
아니 그냥 혼자 와.
좋다. 나는 피크닉도 하고 싶다. 이렇게 사람들.
주말에 뭐
우리 이런 거 있나? 오클랜드에?
이렇게.
안녕.
안녕. 용, 용,
괜찮은데? <laughs>
용. <laughs>
여기 좋아요. <laughs> 어.
안 춥고 안 더워.
뭐 이런 거 보러 온 거지 뭐. 오, 좋다. 그치? 재밌게 놀고 있어요. <laughs>
좋아요. 이제 장 보러 갈 거예요. 가자.
아, 근데 좀 타오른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카운트다운에 왔어요. 에코백이 없어요.
더 높게 올라가는 애들은 진짜 이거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아.
View는 좋아. <laughs> 아, 예쁘다. 진짜 예쁘다. <gasps> 세상에나. 여러모로 재밌는 홀리데이야?
차 좋은데 <laughs> 1인승인데 아이스크림을 파는 게 아니야. 이 메뉴에 쿠키 dough라고 돼. 그 쿠키 dough를 파는 거야. 어. 너무 다 어머니가 실수했어. <laughs> 이럴 거면 난 케이크 먹어. 아이스크림 샌드위치.